앤드티브이 강진 뉴스입니다. 제53회 강진 청자축제가 성황리에 마무리되면서 축제장 내 운영된 강진군 농수특산물 직거래장터가 전년 대비 큰 폭의 매출 증가를 기록했습니다. 매출액이 2024년 4,884만 3,000원에서 금년 9,683만 6,000원으로 98% 증가했습니다. 올해 청자축제 방문객은 총 17만 4천 명으로 갑작스러운 추위와 호우로 인해 전년 대비 15% 감소했음에도 직거래장터 매출은 급증했습니다. 이는 누구나 반값 여행 정책의 효과로 강진을 찾은 관광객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직거래장터 방문객과 매출도 상승했습니다. 특히 농촌융복합 산업화 사업으로 추진 중인 쌀귀리 사업단과 연계한 구매 금액별 사은품 증정 행사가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군은 라이브 커머스, 카드, 간편 결제, 시스템 도입 등 현대적인 판매 방식을 적극 활용해 소비자 편의를 높였습니다. 또한 무료 시식 행사와 특별 할인 이벤트를 한 강진산 농수특산물, 쌀, 한우, 흑염소, 전복, 다시마, 표고버섯 등의 재구매율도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강진 청자축제장 야외 부스에서 진행된 강진 한우 소비 촉진 행사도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경기 침체로 위축된 한우 소비를 활성화하고 지역 한우 농가를 돕기 위해 강진완도 축협과 전국한우협회 강진군 지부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높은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행사 기간 동안 이동 판매 차량에서는 구이용 한우를 20%, 불고기용 한우를 40% 할인된 가격에 판매했으며 연휴 기간에는 등심 구이용 한우를 50% 할인하는 깜짝 세일 이벤트도 진행됐습니다. 전국한우협회 강진군 지부 소속 60여 명의 한우 사육 농가에서 숯불 공급을 담당하며 무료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또한 3일 동안 한우 불고기 무료 시식회를 열어 관광객들에게 강진 한우의 우수성을 직접 체험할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행사에서는 강진 누구나 반값 여행 및 강진 사랑상품권 정책이 효과적으로 활용됐습니다. 방문객들은 정책 발행권을 활용해 할인된 가격으로 한우를 구매했으며 행사 9일째에는 공급량이 부족해 냉동 차량이 5회 추가 운행했습니다. 그 결과 일일 최대 2,200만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10일간 총 9천만 원의 판매 실적을 달성해 지난해 청자축제 행사 기간 동안의 6,400만 원 매출 대비 약 40% 증가한 수치입니다. 전국한우협회 강진군 지부가 운영한 한우 숯불구이 및 음식 부스는 3,700만 원의 매출을 기록했으며 수익금은 협회 운영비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강진 흑염소고기도 50% 할인 판매에 102kg 400만 원의 추가 매출을 올렸습니다.
강진원 군수는 청자축제는 단순한 문화 행사를 넘어 강진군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누구나 반값 여행과 같은 정책과 연계해 더 많은 관광객이 강진을 찾을 수 있도록 하고 지역 농어민들의 실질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축제를 발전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앞쪽으로 이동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과 함께 손을 한번 주십시오.
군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강진 누구나 반값 여행 프로그램을 운영해 강진 여행 경비의 50%를 모바일 강진 사랑 상품권으로 환급하고 개인당 최대 10만 원, 팀당 최대 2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이번 청자축제와 한우 소비 촉진 행사는 이러한 정책과 맞물려 강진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기여를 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앤드티브이 뉴스를 마칩니다.